자, 이번에 최저임금 인상 이번에 올라갈 거야, 안 올라갈, 안 올라갈? 이천이십삼 년도께 이제 유월, 칠월 정도에 이제 결정이 나거든요. 이미 이제 얘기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이 구천백육십 원이지만 이게 올라갈 거야, 안 올라갈까요? 동결될 수 없습니다. 무조건 올라갑니다. 무조건 올라가요. 그래서 최저임금 인상되고 나서부터 뭐 코로나가 더 뭐 더 영향을 미치겠지만 직원 감축되고 노동강도, 노동강도 강화된다는 건 직원을 자르고 지금 뭐 뉴스에 계속 나오잖아요. 직원을 해고했는데 이제 직원을 뽑기가 힘들어. 저희 회사도 직원 뽑기가 힘들어요. 어, 이상해, 이상해지는 것 같아. 우리, 우리 옛날에는 뭐 열정페이 이런 것도 지금 열정페이 얘기하면 그냥 욕 바가지 먹거든요. 그런 건 당연히 없어졌지만 어쨌든 사람 뽑기가 되게 힘들어요. 다 라이더로 빠지고 있, 있어요, 지금. 되게 편하잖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내, 그, 내 사장의 직원, 아, 직원을 대신해야 되는 노동이 강, 강화될 수밖에 없어요. 무인 주문기, 키오스크, 셀프 서비스, 로봇, 무인 창업, 이십사 시간 운영, 가격 인상, 뭐 폐업까지 가는 분들도 있는데, 자, 이게 제 여기서 되게 중요한 점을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인건비가 올라왔기 때문에 힘들다는 얘기 하잖아요. 그냥 마냥 그렇게 얘기해요. 막연히. 제가 이걸 수치로 설명해 줄게요. 왜 힘든지를. 이 강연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거 제가 일부러 다 시간을 써서 만든 거거든요. 최저임금이 이천십칠 년도에 육천사백칠십오. 와, 저거 생각하면 진짜 쌌던 거예요. 한편으로는 저희, 저희 딸이 대학생인데 아마스빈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있는데 어, <laughs> 이게 이제 공급자와 수요자 입장에서 <laughs> 생각하면 좀, 좀 바뀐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자영업자분들에게 강의를 하니까 이게 최저임금이 올라가면 너무 힘들어진다라고 얘기하는데, 어느 날 제가 구천육백, 백육십 원이라는 거 당연히 알면서 이제 애가 이제 어, 열심히 일하고 힘들어서 들어왔어요. 어, 얘야, 얼마 받니? 근데 왜냐면 구천백육십 원이어도 만 원 주는 데도 있으니까 구천백육십 원 받는다는 거였어. 아, 그거밖에 안 줘? <laughs> 네, 우리 딸에게 또. 그래서 아, 자, 야, 이게 어, 야, 헷갈린다. <laughs> 왜 이랬는데 어쨌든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구천백육십 원이 적죠. 근데 자영업자분 입장에서는 사실 저것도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이게 오 년 전에 육천사백칠십 원 생각하니까 야, 싸긴 진짜 쌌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자, 어쨌든 오 년간 사십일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게 재료비가 사십 퍼센트, 이게, 이게 방정식인데요. 제가 예전부터 주장했던 방정식이에요. 원래 십 년 전만 해도 재료비가 삼십오 퍼센트였어요. 코스트가. 근데 지금 사십 퍼센트까지 제가 맞추라고 하는 건 사십오 퍼센트까지 넘어가면 수익률이 떨어지고 사십 퍼센트 떨어, 사십 퍼센트에서 떨어지면 백종원 씨한테 밀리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사십 퍼센트의 재료비를 맞출 수밖에 없다. 왜? 우리가 가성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 지금 인건비가 이십 퍼센트, 월세가 십 퍼센트, 기타, 카드 수수료, 부가세, 뭐 공과금 이런 거 하면 십 퍼센트만 치자고요. 접시 깨지고 쓰레기 봉투 사는 건 그냥 우리가 버리더라도, 그리고 뭐 회식하고 이런 거 생각하지 않더라도 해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수익률이. 근데 배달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건 일단 차치하겠습니다. 자, 이십 퍼센트예요. 자, 이게 그러면 최저임금이 올라가서 어떻게 변하느냐. 자, 디테일하게도 해놨다. 자, 제가 이거 다 한 겁니다. 매출이 삼천만 원일 경우에, 삼천만 원일 경우에, 대신에 매출이 변동이 없을 경우에 그냥 제가 해본 거예요. 제가 아까 인건비 이십 퍼센트라고 그랬죠. 이, 삼 년 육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십일 퍼센트가 올라왔기 때문에, 어, 코스트가 이백사십구만 육천 원이 더 올라간 거예요. 자, 이거를 표로 볼게요. 재료비가 인건비가 사십 퍼센트, 아, 재료비가 사십 퍼센트, 천이백, 인건비가 이십 퍼센트, 월세 십 퍼센트, 기타 십 퍼센트에서 이만큼 나갔어요. 그래서 수익이 육백이 남았단 말이에요. 삼이육 육백이. 자, 인상분이 인건비가 이백사십구만 육, 이백사십구만 원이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수익이 이백사십구만 원이 빠지겠죠. 자, 수익이 사십일 퍼센트가 빠지는 거예요. 순수익이 육백에서 삼백오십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이래서 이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 거예요. 왜냐면 월세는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내가 비싸든 적든 간에 그건 내가 뭐 감당할 수 있으면 하는 거고, 아니면 내가 뭐 씨, 씌워가지고 미쳐가지고 내가 그걸 월세 비싼 거 갈, 갈 수 있는 거고. 근데 요즘에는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월세는 옛날부터, 저도 옛날에 저희 사무실을 네, 미쳤지. 월세 천팔백만 원짜리 들어가가지고 일 층도 아니에요. 위 사무실. 뭐 박살났어요. 일 년 반 만에 뭐 몇 억을 까먹었는데, 내가 그걸 강의를 하면서도 내가 그걸 직접 체득한 사람이에요. 그러고 나서 강의할 때 절대 월세 비싼 데 들어가지 마라 이런 얘기 하는데, 근데 이거는 제가 십 년 전 얘기인데, 지금은 우리가 A급지에서, A급 상권에서 B급지의 전략을 쓰라고 얘기하는데, A급 상권은 사람이 일단 모여야 되니까, B급 상권은, B급지는 A급지와 B급지의 월세와 권리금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납니다. C급지는 너무 힘들어. C급지는 우리가 생각하지 말자고요. 그 B급지만 들어가도 우리가 왜 그래요? 왜 잘할 수 있어요? 우리가 가성비 높게 잘만 하면 인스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스타 덕분에 그래요. 우리 인스타그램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그 나중에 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